일단 쌀을 안 쳐야겠죠? 쌀을 물을 받지 않고 그냥 씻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잘못된 거라고 제가 어디서 글을 봤거든요. 어디서 글을 봤지만 출처는 정확하지 않습니다. 물을 받고 쌀을 넣으셔야 되거든요. 저는 좀 밥을 좀 많이 먹는 편이기 때문에 네. 그리고 지금 집에 갇혀있기 때문에 세 컵 반 정도 넣을게요. 저 오늘 김치찌개 할 거기 때문에 쌀뜨물을 조금 받으셔야 돼요. 한 번은 이렇게 걸러내시고 두 번째 쌀뜨물을 받도록 할게요. 약간 용량이 큰 냄비가 있으면 좋겠죠. 하지만 없기 때문에 아, 진짜 그만할까 존나 힘들다. 쌀뜨물을 여기다 받아둘게요. 까드. 근데 지금 끓이는 건 좀 이르다고 생각되는데 원래 두 번 끓인 김치찌개가 맛있잖아? 그럼 처음부터 두 번 끓여버려. 미리 끓여. 쌀 상관없이. 근데 여기 쌀이 많이 씻어서 나오지가 않아. 한국엔 되게 조금만 씻어도 되는데. 녹화가 안 되고 있으면 어떡하지? 그 쌀을 잘 보이지 않을 위치까지 유치란다. 뭐냐?
색깔까지 잘 씻어주신 다음에 쌀을 안 쳐야겠죠, 여러분. 제가 좀 양을 많이 했기 때문에 물을 좀 많이 넣었어요. 근데 제가 사실 꼬들밥을 좋아하거든요. 스티로폼 컵으로 출발합니다. 그 냄비가 없기 때문에 아, 두부가 있어야 되는데 버섯이랑 파가 필수지. 그리고 지금 파가 없어요. 아하, 파가 없다는 게 지금 최대의 난제이기 때문에. 하지만 지금 배가 매우 고픈 상태로 현재 시각 오후 다섯 시 반이기 때문에 녹화 안 되고 있어, 그치? 근데 생각보다 내가 시끄럽게 말하고 있었던 거야. 여기는 내가 혼자 살지만 방음이 제대로 안 돼. 너무 깝친다. 돼지고기 기름이 많으면 좋겠죠. 하지만 나는 고기에다 기름을 또 넣을 거야. 고기를 거의 튀기듯이. 파기름이 있네. 근데 삼겹살이 지방이 많아서 맛있을 것 같아. 어, 근데 너무 지방만 썰었다. 아닌가? 지방이 맛있나 이래.
이게 익을까? 근데 진짜 맛은 있겠다. 마늘이 파가 없으니까 이 정도 지방이면? 지방을 얇게 썰어가지고 넣어보면 어떨까? 약간 좀 오래 끓이면 엄청 부드러운 면처럼 느껴지지 않아요? 지방으로? 오반가? 고기를 얇게 썰어야 돼. 과하진 않을 정도로. 난 또 씹는 맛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. 아, 너무 얇았어. 근데 원래 삼겹살을 쓰는 게 아닌데. 그렇네. 삼겹살이 아니었네, 내가 먹는 게. 근데 두 개만 넣으면 맛있지 않을까? 김치찌개가 아니더라도 약간 김치 삼겹이잖아, 그냥? 그럼 달걀하면 무조건 성공하겠네. 아닌가? 근데 이게 뭐야? 다 붙었다. 고기가 좀 많은데? 기름을 좀 넣어야 돼. 아, 근데 지방이 진짜 많은데? 뭐야? 진짜 그냥 삼겹살을 먹어도 맛있겠는데? 솔직히 삼겹살은 구워 먹어야지. 왜냐면 아, 근데 밑간을 안 해놨다. 밑간을 해놔야 결국엔 고기에서 그 맛이 나는데 밑간을 안 해놨기 때문에 소금은 안 써도 큰 모르겠다. 기름이 진짜 많아요. 쟤 빼줄 걸까? 이건 지금이라도.
전 후추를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쳐주도록 할게요. 너무 많나? 지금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고춧가루를 미리 넣어야지 고기에 색깔이 좋게 나오겠지? 맛은 비슷하게. 고춧가루를 미리 넣어보자. 그 다음에 이거 익혀야 돼. 오, 근데 힘들 것 같은데? 오늘 잘 치워주네. 냉동이 아니라 그런가? 냉동인데? 아, 근데 지방으로 뒀던 게 그래도 있긴 한데 잘 안 보인다 거의. 인정? 진짜 돼지기름에 어 쉣. 아 근데 환풍기를 틀면 안 들리잖아. 문을 열자. 아 근데 문을 여는 건 매너가 아닌가? 아니 우리가 문을 열지 않아서 잘 몰랐던 거 아닐까? 고기 냄새가 났던 적은 없던 것 같긴 한데. 야, 씨발 몰라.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. 근데 고기가 많아서 괜찮아. 지금 고기가 두 개 들어갔거든. 정 아니면 이걸로 먹어도 괜찮겠군? 어? 그러면 김치제육을 만들어 볼까? 아 근데 약간 돼지 기름에 있는 기름에 고춧가루 볶으니까 돼지 고추기름 되죠? 이름만 들어도 최고인데?
지금 비, 비계가 거의 안 보여. 약간 파 썰어놓은 것처럼 됐어. 파가 없으니까 비계를 파처럼 썰었다. 어, 냄새는 미쳤는데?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? 지금 다진 마늘이 없어가지고 마늘을 다져야겠다. 아, 근데 시간이 없는데? 아, 끓이면서 하면 되겠다. 김치찌개니까. 아, 근데 고춧가루 냄새가 진짜 좋다. 다 넣어도 되나? 씨발 몰라. 많으니까 양이. 전 오래 먹어야 되니까. 오래 안 먹더라도 상관없습니다. 많이 먹어도 상관없어요. 김치 국물 다시 써야 되기 때문에 물을 끓여놓도록 먹겠습니다. 끓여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씨, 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냄비가? 이제는 거의 뭐 솥으로 끓여야겠는데? 씨. 뭐 하는 거야? 써도 되는 거야? 아, 씨발 지워지잖아. 좆됐다. 이거 써도 되는 거야? 아, 몰라. 존나 세게 지워. 뜨거운 물을 받아놓고 살짝 뒤적이러 왔습니다. 이게 되나? <laughs> 지금 되고 있나? 모르겠네. 되고 있겠지.
어, 이거 기름 썰었던, 지방을 썰었던 칼이라서 그런지 미끄럽다. 조심해야 됩니다. 와씨, 뭔가 거의 밖으로 나가고 있어 지금. 정말 어렵네. 뭐야, 되고 있는 거야. 약간 탄맛이 나면 좋지. 이 정도면 뭐 난다고 볼 수 있나. 이거 생각보다 위험한 작업이라서 이 정도는 이용하고 있어요. 너무 커. 마늘 세 쪽을 잘라왔거든요. 좀 많이 안 잘린 거 보면 그냥 버려도 돼요. 이런 프라이팬은 그냥 넣습니다. 아, 근데 약간 생강을 넣는 느낌이라고 생각하니까 외국인들한테 이건 힘들겠다 생각이 들어요. 마늘을 이만큼 넣는 거잖아. 그 발음도 안 되는 갈릭. 아, 근데 파는 없는데 올가닉이 있는데? 올가닉 상추. 상추라고 보는 게 맞네.
자, 그리고 저희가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소스로 보이는 무언가를 준비해왔어요. 뜨거운 물을 담아놨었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. 엄청 깨끗이 씻었어. 이게 일단 소스가 좋으니까 쌀뜨물을 한번 부어가지고 한 번 더 해먹어야겠어요. 양념을. 자, 그러면은 이 김치로 이거 발효 공양할 때 배웠던 아시죠? 김치로 물을 씻어. 아니, 난 그렇게까지 애들한테 왜 시켜야 되는지 모르겠네. 자, 이 정도로 내 생각엔 저 밑에 있었던 저 부분이 알짜배기야. 기다려. 미원을 넣고 싶은데 쇠고기 맛나밖에 없어. 이게 셀 것 같아. 그냥 조금만 넣자. 미원이 진짜 최고인데 김치찌개는 미원이지. 미원 맛으로 먹는겨? 아, 쌀, 쌀타. 아, 근데 스팸 있는데? 너무 달... 쉣. 왜 그래? 아, 냄비 아직도 묻었어요. 어디 갔어? 쌀이 있으니까.
청소를 나중에 하면은 하기가 싫어, 그냥. 어? 하면서 또 해야지 또 뭐 또 하면서 또 할만하고, 응? 쉽지 않아요. 어제 새벽에 제가 치즈케이크 위에 있는 그 뭐지?